안녕하세요. 괴담 진행자 숭어입니다. 사람들 사이에 호감을 낳게 하며 편안하게 말을 할 수 있게 해주는 첫마디, 인사. 특히 우리나라에서는 예로부터 예를 중시하여 인사법도 아침, 점심, 저녁이 다르고 만났을 때, 헤어질 때, 문안 인사 등 매우 까다로운 인사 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라마다 다른 인사법을 가지고 있지만 인사란 사람 관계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오늘은 다정하게 인사를 건네오는 한 여인에 대해 들려드릴까 합니다. 그럼 오늘의 괴담 시작하겠습니다. 어두운 골목길을 걷고 있는 한 남자, 그리고 그의 앞에 서 있는 한 여성. 그런 그녀가 건네는 한마디, 안녕하세요. 그 후 그는 어디에서도 볼 수 없게 됩니다. 포포하며 괴기한 음성을 내며 팔과 키가 큰 귀신 팔척귀신, 쿠네쿠네와 더불어 일본과 우리나라에서 유명한 귀신으로 알려져 있는 귀신입니다. 그리고 이 팔척 귀신의 모티브가 되는 오하요코라는 귀신이 있습니다. 이들은 팔척 귀신처럼 키가 7척에서 9척, 약 210cm에서 272cm나 되며 항상 하얀 옷을 입고 머리에는 책모자를 쓰고 있는 여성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아름답고 매혹적이라 남자들의 눈길을 단숨에 사로잡는다고 합니다. 또한 어둡고 인적이 드문 산이나 골목길에서 나타나며 주로 젊은 남성을 유혹하는 귀신이 바로 이 오하요코입니다. 아름답고 매혹적인 미모를 가지고 골목길에 서 있는 한 여성. 그녀를 한 남자가 바라보고 있습니다. 누가 봐도 예쁜 외모에 남자는 혹하게 되고 그런 그에게 여성은 안녕하세요 라며 인사를 건넵니다. 그리고 그 후 남자는 그녀와 행복한 일상을 보내게 됩니다. 그녀가 해주는 맛있는 밥, 그녀와 보내는 꿈같은 시간들, 그야말로 모두가 꿈꾸는 행복한 일상이었습니다. 그러나 남자가 꿈꾼 세상과는 달리 현실은 아무도 없는 흉가에 그녀와 남자 단둘뿐이었으며 어디선가 느껴지는 아픔이었습니다. 즉 그가 보았던 모든 현상은 그녀가 보여준 환상이었으며 자신을 홀린 것은 오하요코였던 것이었습니다. 어둡고 인적이 드문 산길이나 골목길에서 하얀 옷을 입고 서있는 오하요코. 그녀들은 오하요 오하요라는 말만 되풀이하며 남성들을 유혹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행복한 꿈을 꾸고 있을 때 그들의 뇌를 파먹는다고 합니다. 이렇듯 팔척 귀신과 비슷한 외모를 가지고 사람들의 공포로 몰아넣는 귀신 오하요코는 우리나라에서는 많이 알려져 있지 않지만 일본에서는 유명한 귀신 중 하나라고 합니다.
2013년쯤 한 괴담 사이트에서 퍼져나갔으리라 추정되며 비슷한 시기에 퍼져나간 팔척 귀신과 함께 인기와 인지도도 늘려갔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팔척 귀신의 모티브는 야마온나 혹은 타키온나가 아닐까라는 견해가 대부분이라고 합니다. 말로는 존재하지만 실제로는 존재하지 않는 귀신 오하요코. 하지만 팔척 귀신은 일본과 더불어 우리나라에서 유명한 귀신으로 자리잡고 있으며 공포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세상에는 많은 귀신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들에 대해 알지 못합니다. 그렇다면 이 이야기의 주인공이 오하요코 역시 다른 곳에서는 실제로 존재하는 귀신이 아닐까요? 어두운 골목길에 서 있는 아름다운 한 여성. 그리고 그녀가 건넨 짧은 인사, 안녕하세요. 스쳐 지나가실 건가요? 아니면 같은 인사를 건네실 건가요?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일본에서도 모르는 일본 귀신 오하요코. 이들은 팔척 귀신과 많이 닮았지만 진짜 모티브는 아니라고 합니다. 많은 괴담이 존재하고 있어 괴담의 성지가 되는 일본. 앞으로도 이곳과 관련된 많은 괴담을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오늘도 괴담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일요일 괴담을 찾아뵙겠습니다.